유통업체나 판매자보다 생산자의 이익을 우선 배려하는 공정무역. 우리나라에서는 서울시가 2012년 공정무역 도시를 선언하면서 본격 확산이 시작됐는데 아직 시장 규모가 영세합니다. 국제공정무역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공정무역 제품 판매액 규모는 한 해 평균 약 390억 원가량 됩니다. 이는 미국의 30분의 1, 영국의 60분의 1이 채 안 되는 규모입니다. 더딘 성장세 속에 공정무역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수준은 저조하기만 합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공정무역의 개념을 물었다고 할 때 10명 중 몇 명이나 명확히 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한 명도 제대로 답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지난 주말 세계 공정무역의 날을 기념해 열린 페스티벌 현장에서 참가자들은 공정무역 제품을 접할 기회가 턱없이 부족한 현실을 꼬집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방문할 수 있는 공정무역 제품 매장은 210여 곳에 불과합니다. 공정무역 제품이 일반 기업의 제품보다 대체로 비싼 점도 소비자의 외면을 사는 이유로 지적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제품 소비량이 먼저 커져야 자연스레 가격 인하가 가능하다고 진단했습니다.
공정무역 제품이 아주 저가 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사업을 하는 거는 좀 쉽지 않다고 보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는 보다 많은 소비가 이루어지면 당연히 가격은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겠죠.
청소년들은 지역 사회를 중심으로 공정무역 소비 확대 운동에 나설 것을 제안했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그런 시부터 점차 이런 활동이나 프로젝트가 많이 진행이 된다면 어느샌가 이제 저희 전국적으로 그런 문화가 훨씬 더 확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정무역 확산이 지자체 등 공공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만큼 민간 기업들의 참여 유도가 불가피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TBS 이강훈입니다.